털털이들 안농구. 입술 필러를 맞을지 말지 고민하는 털털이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단 말이에요. 그쵸? <laughs> 입술 필러를 맞은 지 지금 일 년이 넘게 지났어요. 그 경험 너무 추천하는 이유와 이 부분은 고려했으면 좋겠다와 내가 느꼈던 통증이나 부작용도 혹시 있는지, 맞기 전후에 인상이 달라졌는지 그 모든 질문들에 대한 대답을 알려드리려고, 사실 아무도 질문 안 했는데 내가 그렇게 겁나게 궁금했거든요. 내가 겁나 궁금해서 영상 많이 찾아봤는데 이렇게까지 상세하게 입술 필러만을 쫙 다룬 영상들은 잘 없더라고. 대부분 그냥 비포 에프터 보여주고 끝나는 식이라 가지고. 일단 저는 입술 필러를 왜 맞게 되었는지부터 말해야겠죠. 일단 저는 윗입술이 아주 얇은 입술이었습니다. 특히 밑에 입술도 얇은데 윗입술이 더 얇아가지고 가만히 있을 때는 좀 봐줄만 했는데 웃으면은 이렇게 윗입술이 이렇게 샥 말려 들어가는 입술. 사진으로 다 설명드릴 거예요. 웃으면 이렇게 윗입술이 말려 들어가는 입술이에요. 근데
사실 이제 뭐 사진보다 영상이 정확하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영상도 넣었는데요. 이게 제가 지금 필러 맞은 지 일 년 넘게 지나서 대부분이 빠졌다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조금 차이가 눈으로 많이 보일 정도죠. 약간 입술 되게 얇지 않나요? 근데 여기까지만 해도 조금 괜찮은 편이었습니다.
괜찮아 보이죠? 그냥 뭐 나쁘지 않은데 이렇게 했는데 제가 맞을 때쯤에 진짜 이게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윗입술이 더 심하게 없어졌어요. 그래서 유튜브 영상 초반에서도 보면 그냥 초반 이런 제가 찍어 보낸 이런 셀카들처럼 윗입술이 없어도 약간 입술이 작아도 뭐 그냥 귀여운데? 약간 이런 귀염상 이런 느낌이 컸는데 이게 시간이 지날수록 진짜 이 영상을 찍고 충격받아서 맞으러 가야겠다고 생각한 영상입니다. 진짜 이때 외모 최악의 상태였던 것 같아요. 외모 정말 침체기라 해야 되나? <laughs> 이때 충격을 받아서 아, 입술 필러를 맞을 때가 정말 왔구나. 일단 그리고 내가 미리 입술 필러를 처음부터 맞지 않았던 이유는 부작용이 너무 우려되었고 평소에 사람들이 입술 필러가 너무 부자연스러운 입술 필러가 많았어요.
그니까 내가 되고 싶은 입술은 이렇게 자연스럽게 예쁜 입술인데 성형외과 홍보 자료나 그런데 또 인스타 같은 데 보면 사람들이 이렇게 부자연스럽게 많이 했잖아요. 중간에는 새부리가 너무 빵빵하게 지나치게 볼륨이 들어가 있고 땅콩이 마치 들어있는 것처럼 부자연스러운 저 모양. 사실 자기 입술로 자기가 도톰한 사람은 저렇게 인위적인 모양이 돼 있지 않고 약간 이렇게 자연스럽게 돼 있거든요.
저는 약간 좀 자연스럽게 내 입술이 좀 도톰한 것처럼 되고 싶은데 실제로 사람들이 입술 필러 맞은 거 보면 new, new <laughs> 이게 너무 부담스럽고 약간 불쾌한 골짜기 같은 기분이 들었고 제가 의사 선생님한테도 자연스럽게 해달라고, 제발 땅콩 없게 해달라고, 제발 입술 음 이렇게 되지 않게 좀 자연스럽게 예쁘게 올라가게 해달라고 막 이렇게 되게 요구를, 연예인 사진들도 원래 입술 필러 맞은 사람 사진 말고 원래 입술이 도톰한데 또 완전 두껍진 않고 내 입술보다 조금 좀 도톰하게 예쁜 입술도 사진 보여주면서 해달라고 했거든요.
그니까 원래도 이렇게 정색하고 안 웃으면 그냥 괜찮았거든요. 그냥 뭐 그냥저냥 그랬어요. 입이 좀 작고 윗입술 좀 얇긴 하지만 그냥 뭐 괜찮았는데
입술 말려 들어간 거 보이세요? 왼쪽에?
근데 오른쪽도 좀 작긴 한데 이천이십 년 진짜 최악이지 않나요? 이 웃을 때 라인도 활짝 웃으면 나름 그래도 시원하게 벌어져서 예뻤는데 활짝 안 웃고 이렇게 살짝 웃으면은 입술이 거의 수평에 가깝죠. 이것도 이제 맞기 전인데 왼쪽은 와, 왼쪽에도 입술 말려 들어간 거 보이죠? 이렇게 약간 웃거나 말하거나 할 때 입술이 말려 들어가서 이게 스트레스였고, 오른쪽 보시면은 이렇게 정색을 하고 있으면 그나마 입술이 좀 보이긴 한데 그래도 입술이 얇죠. 그렇게 입술 필러를 맞았고, 이건 맞은 지 거의 당일 보시면은 입 중간 쪽이랑 입 가쪽에 푸르스름한 멍 같은 게 좀 진하게 보이죠? 일단 굉장히 만족을 했죠. 그러고 어느 정도 붓기가 빠지고 비교입니다. 왼쪽이 맞기 전이에요. 왼쪽은 이제 정색한 사진. 정색했을 때는 저렇게 윗입술이 그나마 있었고, 근데 정색했으니까 좀 뭐 그래도 괜찮긴 한데, 이제 오른쪽은 이게 붓기까지 다 빠지니까 오히려 너무 자연스럽고 맞기 전이랑 큰 차이가 안 나죠. 뭐 차이가 좀 나는 게 있다면 입꼬리 살짝 시원해진 거랑 가만히 있을 때는 맞기 전이랑 크게 차이 안 나요. 그게 좋았던 것 같아요. 잘 모르겠는데 하시는 분도 이걸 보면 차이가 납니다. 이게 둘 다 맞은 사진인데요. 일단 이쁘게 라인이 생겼죠. 윗입술 라인이 약간 활처럼 예쁜 라인이 생겼죠. 아까 전에 그 말려 들어가고 이렇게 씩 웃는 그런 거 없어졌죠. 되게 예쁘게 활짝 웃고 있고 밑에 입술 라인도 예쁘고 윗입술도 예쁜데 되게 자연스럽죠. 땅콩이랑 새불이 없으니까.
이게 입술이 음, 약간 이렇게 되니까 그러니까 지금은 좀 빠지니까 굉장히 자연스러워서 이 상태가 너무 만족스러운데 입술이 처음에 좀 이렇게 부각이 돼서 빵빵하니까 다른 것도 좀 성형한 것 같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사실은 쌍꺼풀 수술밖에 안 했는데 얼굴형도 안 하고 코도 안 했거든요. 근데 약간 영상에 입술이 음 이렇게 되니까 입술이 약간 이미 성형 굉장히 많이 하는 저 사람은 필러 중독자다 약간 이런 입술처럼 보이게 되니까 당시에 댓글에 약간 성괴? 뭐 이런 댓글이 달리더라고요. 약간 성형 오지게 해놨네 이러면 성괴다 뭐 내가 봐도 조금 성형을 많이 한 얼굴처럼 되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굉장히 자연스럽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부분을 조금 유념하시면 좋을 것 같은 게 나이 든 사람들은 정말 싫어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부모님 세대들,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어른에게 잘 보여야 할 자리가 있다, 내가 상견례 예정이다 이러면 이제 입술 필러 안 맞는 게 낫겠죠. 그러니까 입술 필러를 약간 정말 하고 나서 예쁘게 생각하시는 어른들이 대부분 없으세요. 왜 그런지 나도 모르겠는데 입술 필러 영상 댓글이나 입술 필러 이런 얘기의 댓글들 보면 아저씨 아주머니들 약간 나이대 되시면은 아 되게 보기 싫다. 난 저걸 입술 도대체 왜 맞는지 모르겠어 이러는데 우리 아버지도 그러거든요. 저 이거 했을 때 애 얼굴 배려놨다고 이제 아, 왜 한 거냐 이렇게 했는데 저희 아버지 친구들이 제 유튜브 보시고 애 저거 왜 맞았냐고 아 배려놨다 이렇게 했는데 <laughs> 저랑 친구가 같이 입술 필러 맞았거든요. 근데 친구가 입술 필러 맞고 집에 가는데 어머니께서 아 조신하지 못한 입술이라고 <laughs> 배려놨다고 아 왜 하냐고 진짜 보기 싫어 죽겠다고 조신하지 못하다고. 근데 제 눈에는 친구가 너무 예뻐지고 나도 너무 예뻐졌다 생각했는데 친구 어머니가 아직까지 그러신대. 아직까지 밥 먹다가 일 년 넘었는데 아 조신하지 못한 입술 이렇게 하신대요. <laughs> <laughs> 그러니까 유념하셔야 돼요. 장점은 확연히 보이듯이 제가 생각하기에는 얼굴이 좀 부드러워졌어요. 그러니까 인상이 처음에 조금 입술이 얇으면 약간 날카로운? 사실 입술이 얇을 때도 약간 장점들이 있거든요. 입술이 얇으면 좀 지적으로 보인대요. 긍정적인 측면에서는요. 근데 저 같은 경우도 이렇게 입술이 극단적으로 얇아지기 전까지 이 정도였을 때는 저도 입술 필러 맞기 싫었어요. 충격받아서 저도 할까 말까 고민하다가 그냥 일단 질러버렸는데,
이 스타일링이랑 필러 하나로 사람이 그냥 달라 보입니다. 사람이.
부작용 같은 경우엔 저 같은 경우에는 한 두세 번 정도? 일 년에 두세 번 정도 술을 많이 먹었을 때 여기가 부어오르고 아팠던 적이 있어요. 그럴 땐 이제 박트로반인가? 염증 연고? 그걸 여기다 이렇게 막 입술 위에 바르고 그냥 자고 일어나면 그 다음날 괜찮아지긴 하더라고요. 근데 그럴 때 살짝살짝 불안했어요. 아, 괜히 한 건가? 괜히 막 괴사 검색해보고 걱정 많이 했는데 그런 건 괜찮았던 것 같고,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혀로 만져보면 이 밑입술 여기 조금 남아있고 윗입술은 거의 다 빠진 것 같아요. 에, 없어요. 이 윗부분에 빠져있고. 근데 이게 여러분들 빠진다고 해서 완전 다 없어지는 게 아니더라고요. 일단 안 없어지는 영구적인 게 거의 맞는 것 같고, 작아지긴 작아지는데 빠져도 조금 좋은 게 모양이 좀 달라져요. 있기 전에 그냥 일자였다면 얘가 모양을 한번 잡아주니까 빠지고 나서도 그 모양이 살짝 유지되는데 이게 좀 빠졌을 때 자연스러운 거지. 막상 그게 들어있을 때는 조금 부자연스러운데 오히려 빠지니까 좀 자연스러운? 저랑 같이 맞으러 간 제 친구도 인터뷰를 직접 했거든요. 친구도 저처럼 극단적으로 좀 입술이 얇은 편이었는데, 극단적으로 입술이 얇은 편인 사람은 정말 고민하실 필요 없이 맞는 게 생각보다 인상이 굉장히 변화를 많이 가져온다고, 맞는 걸 추천한다고 친구가 그랬는데, 과하게 넣지 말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넣을 경우에는 좀 훨씬 더 인상을 부드럽게 풀어주고, 저 같은 경우에도 영상을 찬찬히 보니까 입술 필러 맞고 나서가 영상에서도 훨씬 보기 좋고 실물도 그렇고, 하고 나서 후회하는 건 저는 아팠을 때랑 처음에 딱 했을 때 멍 완전히 시뻘겋게 들고, 그 처음에 이제 멍도 오지고 이렇게 이렇게 되니까 약간 거울로 인상도 너무 달라지고 살짝 후회했었는데, 붓기 빠지고 나니까 진짜 자연스럽고 괜찮은 것 같고. 근데 필러가 안 어울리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게 이것도 잘 생각해야 되는 게 얼굴이 기본적으로 울상인 분들도 있거든요. 기본적으로 많이 좀 울상이다 하시는 분들은 플라즈마 블라스트나 뭐 이렇게 이렇게 딱 당겨 리프팅 해주면서 이렇게 올리는 게 더 자연스럽다 하더라고요. 여기가 다 울상인데 입꼬리만 이렇게 하면 좀 어색할 거 아니에요. 그럴 땐 이제 이렇게 다 같이 올려주면서 입꼬리도 끌어올려주는 방법을 하시는 게 입술 필러 하시는 것보다 자연스러울 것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 진짜 자연스러움을 너무 원했기 때문에 입꼬리 필러도 조금만 넣어달라 했어요. 진짜 좋은 게 입꼬리 보톡스가 정말 좋다고 생각합니다. 입꼬리 보톡스를 맞으면 여러분들 이 마리오네트 주름도 예방할 수가 있대요. 이 마리오네트 주름이 우리가 약간 음,
이렇게 입꼬리 힘주면서 생기는 주름이라 하는데 입꼬리 보톡스 맞으면 입꼬리 힘이 안 들어가니까 <laughs> 아래로 입꼬리를 처지게 하는 입꼬리 내림근을 못 쓰게 하니까 표정에서도 웃을 때만 더 잘 올라가게 되고 가만히 있을 때도 처질 일이 없으니까 입꼬리 보톡스는 진짜 입꼬리 보톡스만 맞아도 좀 표정 교정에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입술이 안 얇으신 분들 있잖아요. 안 얇은데 나는 이 통통하고 이미 좀 예쁜데 조금 더 이렇게 막 인스타스타 입술처럼 되고 싶다 해서 맞으시는 분들한테는 비추합니다. 일단 부작용 위험도 크고 어찌됐든 얼굴에 이물질을 넣고 살아가는 건데 내가 이미 내 입술이 충분히 도톰한데 굳이 더 해서 할 필요까지 그런 리스크를 감수할 필요가 있을까요? 생각보다 맞았을 때 너무 아파서 진짜 뒤질 뻔했거든요. 나는 <laughs> 바늘을 그냥 뭐 이렇게 넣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해서 이 안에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하고 다 하고 막 찝고 막 이래 아파 죽어요. 아파 죽고 진짜 막 눈물 질질 흐르고 아 후회된다. 내가 미쳤다고 내가 미쳤다고 이 생각 막 들어요. 그만큼 아픈데 그거를 돈도 저는 불안해가지고 막 싼 것도 있었는데 십만 원 이내로 싼 것도 있었는데 저 같은 경우에 삼십만 원보다 더 비싼 걸로 했거든요. 얼굴에 넣는 거니까 불안해서 그 비싼 돈 주고 하는데 비싼 돈 들이고 그러니까 입술 원래 예쁜 사람들은 굳이 비싼 돈 들이고 리스크 감수해서 할 필요가 있을까? 차라리 삼십만 원 얼마로 하는 차라리 슈링크를 하고 옷을 사고 머리에 좀 영양을 하고 머리 스타일 바꾸고 해도 그만한 효과를 나지 않을까. 그러니까 내가 고민하는데 내 입술 원래 괜찮아서 고민이신 분들은 비, 완전 비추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 근데 조금 넣었는데 조금 넣어주세요? 자연스럽게 해주세요? 이렇게 했는데 옆에서 보면 살짝 어, 솔직히 많이는 아닌데 입체적으로 앞으로 튀어나오면서 볼륨이 생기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살짝 입이 튀어나와 보일 수는 있으니까 내가 만약에 앞니가 좀 크고 입이 좀 많이 튀어나와 있다 하시는 분들은 또 안 맞으시는 게 나을 수도 있고 내가 뭐 꼬부기상이다. 내가 꼬부기상이라서 윗입술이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잘 말리는 게 귀여운 얼굴이다 하시면 하면은 그 꼬부기 웃음이 사라질 수 있어요. 내가 입술이 얇은 게 스트레스라면 웬만하면 하라. 그리고 입술이 얇으면, 적당히 얇으면 약간 청순한 느낌을 줘요. 청순하고 단아한 그런 느낌? 나는 얇긴 한데 예쁘게 얇다 이런 사람도 안 맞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뭔지 알겠죠? 내가 보니까 진짜 그 어떤 입술 필러도 원래 입술이 도톰한 사람처럼 자연스럽게 되지 못하더라고요. 자연스럽게 최고 예쁜 것 같고 어떤 시술과 성형도 그 자연미를 못 따라가고 못 이기는 것 같아요. 입술 필러의 또 단점 하나, 이거 하나는 꼭 알아두셔야 되는데 입술 필러를 하면은 나이가 좀 들어 보입니다. 나도 이게 왠지 모르겠는데 이게 입술 필러를 딱 맞으면은 약간 성형했다라는 이미지가 확 생겨서 그런지 조금 나이 있게 보고 내가 거울 봐도 좀 나이가 들어 보여. 그러니까 좀 성숙미가 좀 더 생긴 거지, 좋게 말하면. 내가 느낀 건데요. 그냥 입술 필러 문제가 아니라 성형을 하면 할수록 나이가 들어 보이더라고요. 뭔지 알겠죠? 뭐든 자연스럽게 하는 게 베스트인 것 같고 난 이미 입술이 아주 통통한데 입꼬리가 안 올라가 있어서 나도 입술 필러 그래서 입꼬리를 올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입꼬리 보톡스만 좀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입꼬리 보톡스만 하고 아니면 진짜 여기 진짜 조금 입꼬리만 탁 하던가 그렇게만 하는 게 훨씬 더 예쁠 것 같고, 저 같은 경우는 여기 너무 개인의 인상이 달라지는 게 싫어서 여기 새부리도 안 넣었거든요. 사람들이 막 새부리 이렇게 넣잖아요. 입술 필러 할 때. 그것도 약간 부자연스러워. 그게 원래 자기 새부리처럼 있는 사람들은 안 부자연스러운데, 원래 자기 입술이 살인 사람들은 안 부자연스러운데, 아까 말했잖아요. 인공적으로 만든 건 자연을 따라갈 수가 없다고. 이게 인공적으로 새부리 이렇게 있으면은 이 부분이 너무 딱딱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많이 녹이시더라고요. 할 거면 좀 자연스럽게 하시고, 우리가 그걸 생각해야 돼요. 제가 메이크업 할 때도 맨날 말했는데 메이크업 할 때도 우리가 예뻐지려고 하는 거지 나 아이라인 그렸어 이렇게 하려고 하는 거 아니잖아요. 원래 눈썹이 연하지 않은 것처럼, 원래 눈썹이 진한 것처럼 하려고 눈썹 문신하는 거지 나 눈썹 문신했음 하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비비도 뭐 얼굴에 트러블 있으면 좀 가리고 톤업 시키려고 하는 거지 나 얼굴에 뭐 발랐음, 개 두껍게 발랐음 이렇게 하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하는 게 최고인데 입술 필러 똑같아요. 내 입술이 원래 조금 더 도톰해졌으면 좋겠는데 아무도 모르게 하면 더 좋잖아요. 그냥 모르는 사람이 처음 봤을 때 어, 입술 필러 맞으셨네? 하면 이게 약간 호감으로 바로 들어가긴 어려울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봤을 때 어, 조화롭다. 이게 호감이거든요. 뭔지 알죠? 어, 조화롭다. 그렇게 하려면은 너무 막 성형 티나게 하는 것보다 자연스럽게 해놓으면은 좋은 선택일 것 같다는 저의 의견입니다. 아무튼 제 의견은 이렇습니다. 유튜브 보시면 입술 필러 녹이는 영상 굉장히 많아요. 그만큼 자연스러운 게 훨씬 더 예쁘다는 거죠. 막상 맞고 나니까 어, 안 맞았을 때가 더 예쁘다라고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많기 때문에, 다들 녹이는 분도 많기 때문에. 그리고 백 퍼센트 녹지가 않아요, 여러분들. 백 퍼센트 녹지 않고 균일하게 빠지지도 않는데 내 입술이 원래 예뻤는데 막 여기만 남고 여기는 안 남고 뭐 이렇게 했을 때 안 예뻐 보일 수가 있다고요. 괜히 예쁜 얼굴 건드리고 후회하면 돌이킬 수가 없으니까 신중하게 결정하셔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안녕!